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저희 냠냠분석가 팀을 소개해보고 넘어가 볼까 하는데요. 저희는 식품계의 능력자 김지훈, 그리고 영화와 뮤직비디오까지 만들어본 영상 능력자 최수빈과 제가 함께하고 있는 팀입니다. 이렇게 능력자들이 같이 모인 팀의 발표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노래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노래를 듣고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노래 나오기 전에 다 나왔는데요. 네, 이 씨엠송의 기업은 바로 풀무원입니다. 풀무원은 국내에서 신선식품과 음료를 중심으로 친환경 식품 유통을 선도하는 한국의 대표적인 바른 먹거리 기업입니다. 이처럼 바른 먹거리라는 슬로건은 풀무원의 대표적인 기업 이미지로 소비자들에게 자연과 인간을 사랑하는 로하스 기업이라는 이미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다음 썸트렌드로부터 풀무원에 대한 소비자들의 인식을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한, 맛있다, 즐기다, 만족스러움과 같은 긍정적인 키워드들이 가장 많이 등장합니다. 이처럼 풀무원에 관한 긍정적인 연관어는 칠십일 퍼센트, 중립적인 감성 연관어는 이십구 퍼센트로 풀무원이 추구, 추구하고자 하는 기업 이미지가 소비자들에게 그대로 잘 전달되었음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남양유업입니다. 남양유업은 국내에서 유가공 업계를 선도하고 있으며 아이들을 위한 식품을 판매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러나 경쟁사 비방 댓글 작성, 대리점주 갑질 논란, 창업주 외손녀 마약 투약, 홍원식 회장 경찰 입건과 같은 갖가지 논란으로 여론의 뭇매를 맞았었는데요. 또한 국민들의 불매운동에 서기도 했었습니다. 이후 실제로 여론뿐만 아니라 남양유업의 영업이익이 이천십이 년 육백삼십칠억에서 이천십구 년 마약 투약 사건이 있을 때까지 계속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남양유업의 감성 연관어를 살펴보았는데요. 불매, 망하다, 해이한, 불매운동과 같은 부정적인 키워드들이 사십삼 퍼센트, 중립적인 감성 연관어들이 십육 퍼센트, 긍정적인 감성 연관어는 사십이 퍼센트로 앞서 보여드린 풀무원과는 대비되는 기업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이처럼 풀무원과 남양유업처럼 소비자들과 기업에게 기업 이미지는 가장 중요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다양한 마케팅, 사회공헌 활동 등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에스케이, 삼성, 케이비금융그룹 같은 그런 기업, 기업들이 있습니다. 혹시 이 사진에서 공통점을 발견하신 분이 있으신가요? 네, 공통점은 각 회사마다 자사의 씨아이를 삽입해서 사회공헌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회공헌 활동을 진행할 때에도 자사의 씨아이를 돋보이게 삽입하는 이유는 기업의 제품 및 식품을 구매할 때 소비자들이 가장 먼저 살펴보는 것이 기업의 씨아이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기업 이미지, 기업의 얼굴인 트루코퍼레이션의 씨아이 과업을 저희 팀이 맡게 되었습니다. 트루코퍼레이션은 비투비 기업으로 해외에 아이들을 위한 과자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현재 뽀로로, 스푼즈와 같은 캐릭터 라이센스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러한 캐릭터들을 기반으로 이십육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는 글로벌 무역회사입니다. 이처럼 트루코퍼레이션은 이십육 개국의 아이들을 위한 제품을 수출하고 있는 무역회사이며 해외 바이어들과의 관계에서 신뢰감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아이들을 위한 과자를 수출하기 때문에 안전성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트루코퍼레이션에 대한 키워드를 무역, 신뢰감, 안정성 이 세 가지로 일 차로 뽑아내 보았습니다. 이 세 가지들, 세 가지의 키워드를 바탕으로 씨아이 레퍼런스, 색상표, 폰트들을 찾아보았습니다. 처음으로는 색상표입니다. 무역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신뢰감이 돋보이는 파란색이 사용되거나 고급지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 보라색, 그리고 중국과 동남아를 타겟으로 한 빨간색 계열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두 번째는 폰트입니다. 무역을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신뢰감이 가장 돋보여야 합니다. 그래서 볼드하고 고딕한 폰트는 이러한 신뢰감을 돋보이게 해줄 수 있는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들을 종합하여 서칭해본 레퍼런스들입니다. 이렇게 동그라미 모양의 지구본을 형상화한 모습이나 친숙한 아이들을 위한 식품을 판매한다는 모습을 보여주는 씨아이나 볼드한 파란색 계열의 레퍼런스, 그리고 심볼과 시그니처가 결합된 레퍼런스들을 트루코퍼레이션 측에 전달드렸었습니다.
일 차 미팅 후 저희는 트루코퍼레이션 측에서 신뢰감을 나타낼 수 있는 파란 계열의 색상, 그리고 신뢰감을 나타낼 수 있는 볼드한 고디, 심볼과 시그니처가 결합된 씨아이의 형태로 진행되기를 원하셨음을 전달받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팀은 영상 콘텐츠에 강한 팀인데요. 그래서 트루코퍼레이션 현재 홈페이지에 있는 제품 소개 영상이 매우 미-, 미흡하다는 걸 파악한 후 제품 소개 영상 제작을 추가 과업으로 제안드렸습니다. 그래서 트루 측에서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셨고 앞으로 진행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 아이고, 저희가 발표하느라 너무 지치셨을 것 같아서 티엠아이 하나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희가 일 차 미팅을 하러 갈 때 수빈이가 운전면허를 따고 고속도로에 처음 주행이었어요. 그래서 미팅이 한 시간 남았는데 내비게이션에 한 시간 이십 분이 뜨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수빈이보다 면허를 먼저 땄기 때문에 운전대를 바꿔 잡고 고속도로에서 백이십 킬로미터를 밟아서 미팅에 오 분 전에 무사히 도착했었고 일 차 미팅도 성공적인 결과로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다시 과업 얘기로 돌아가 볼게요. 일 차 미팅 전에는 저희에게 주어진 트루코퍼레이션의 정보가 매우 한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의 키워드만을 뽑아냈었는데요. 그 이후 일 차 미팅이 진행된 후 아까 발표 전에 드렸던 과자들과 같은 정보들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다시 키워드들을 잡아보았습니다. 그 배경으로는 트루가 가진 과자가 전 세계에서 한국과 일본, 그 중에 한국에서는 트루만이 만들 수 있다는 희소성이 있으며 식감이 매우 차별화되어 아이들에게 매우 매력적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트루는 캐릭터 라이센스를 보유하여 과자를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친숙한 과자를 수출하는 그런 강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는 트루가 해외 시장에서 가질 수 있는 강점이며 이 여섯 가지 키워드들을 바탕으로 브레인스토밍을 하며 나왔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세 가지를 바탕으로 글로벌, 신뢰감, 안정성, 희소성, 식감, kids friendly와 같은 여섯 가지 키워드를 뽑아보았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디자인에 미숙한 친구들도 다 함께 씨아이 스케치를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조금 귀여운 디자인도 디자인을 해보았었는데요. 이 디자인은, <clears throat> 이 디자인들과 함께 레퍼런스들을 바탕으로 이 차 미팅을 진행했었습니다.
너무 귀여운데? 괜찮아. 웃길 것 같아.
이 중 두 가지 컨셉을 정하고 앞으로 방향성을 정해 나갈 예정입니다.
열중하는 모습.
첫 번째 컨셉은 지구본입니다.
뒷모습 찍었어. 어, 어, 머리 엄청 쫑머리네.
지구본은 트루가 이십육 개국에 무역을 하고 있는 글로벌 회사이기 때문에 이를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소재라고 선정, 소재라고 생각하여 선정해 보았습니다.
그러고 아니, 완전 그러신 있잖아. 그 신문지 신문.
이와 관련된 씨아이 레퍼런스들입니다. 지구본을 형상화한 디자인에 글자나 그림을 삽입하여 진행하는 씨아이 레퍼런스들을 제안드렸었습니다. 두 번째는 컨셉은 나무입니다. 트루의 어원은 트리라고 합니다. 나무의 단단한 뿌리와 줄기처럼 변하지 않고 믿을 수 있다는 신뢰감을 나무에 빗대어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 나무를 선정해 보았습니다. 이와 관련된 씨아이 레퍼런스들입니다. 나이테를 착안한 디자인이나 초록색을 사용하지 않고 실버 계열을 사용하는 디자인 이외에도 다양한 나무 모양을 착안한 디자인들을 제안드렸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제품 소개 영상은 트루코퍼레이션이 진행하는 박람회에서 틀어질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색감이 돋보이고 제품의 특장점이 돋보이는 영상들로 짧은 광고 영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이분은 트루코퍼레이션의 이성재 부장님이신데요. 부장님께서 <clears throat> 이 앞서 보여드렸던 지구본 컨셉의 씨아이 레퍼런스가 매우 말씀, 마음에 드신다고 하셔서 앞으로 이 방향으로 씨아이 디자인을 발전시켜 나갈 계획이며 지구본과 나무 컨셉으로도 씨아이 디자인을 발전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저희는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농식품 청년 스토리텔링 디자인단에서 삼 개월간 활동하면서 멘토링 교육과 다양한 강연들을 들으면서 역량을 키워낼 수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수빈이는 한글 레터링 워크숍에 참가하면서 만져보지 못했던 일러스트를 정복 중이고, 지윤이는 식품안전 교육을 통해서 식품산업에 대한 이해도와 안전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저는 마케팅 회사에서 인턴십을 하면서 마케팅에 대한 역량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희 세 명의 역량을 트루코퍼레이션과의 협업을 통해서 앞으로 삼 개월 동안 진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